도심을 가로지르는 시궁창 물빛의 실개천은 기차와 자동차가 잉태한 샛길을 지네 다리처럼 주렁주렁 달고 있다. 백화점 항문을 씻고 아파트 내장을 훑어 내린 작은 호수엔 욕망의 물방울이 부글부글 끓고 있다. 멍텅구리 낚싯줄에 걸린 참붕어가 거품 물고 욕을 지껄이고 아파트 광고지가 뒹구는 천변에는 달맞이꽃이 노랗게 질려 있다. 지네 다리를 끼워 맞추는 굴삭기의 무한궤도 소리에 까무러치게 우는 귀뚜라미를 애면글면 달래느라 혼쭐이 났다.